학개서 2장 10절 19절 오늘 본문은요, 성전 재건을 시작하기에 앞서 두 가지 책망과 한 가지 축복을 약속합니다. 첫 번째, 그동안 예루살렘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 비즈니스나 모든 일들과 드린 모든 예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다 부정하다고 책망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늘의 문을 열어 만 가지 복을 단비같이 쏟아 부어줄 만한 아브라함과 같은 정결한 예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모든 예물은 반드시 믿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감사함으로 우리 몸을, 우리 몸 안에 있는 마음은 물론이고 우리 몸을 산제물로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복된 예물이 됩니다. 두 번째, 성전이 바벨론에 의하여 완전히 무너졌을 때 겪었던 경제적인 고통을 기억해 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낭비하면 안 됩니다. 고난을 통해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돌이켜 순종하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먹고 산다고 열심히 공부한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고 신앙생활을 했지만 기쁘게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중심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여 하늘을 철같이 닫아버리고 땅을 녹같이 굳게 해서 고난으로 징계하셨던 것입니다. 가장 자비하신 아버지의 사랑의 눈물이 배어있는 채찍입니다. 세 번째, 복입니다. 책망한 이유는 복되게 하려는 거예요. 주의 종도 여러분을 책망할 때가 있습니다. 잘되게 하려고, 복되게 하려고. 이제 나의 뜻에 순종하여 너희들이 성전 기초를 다시 쌓는 날부터 하늘 문을 열어 복을 줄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를 위해 죽임당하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반석 위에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이 말씀 위에 굳게 우리의 인생을 세우고 우리 마음과 감정과 생각의 집을 지을 때에, 교회가 지어지고 도시가 지어지고 나라가 지어질 때에, 열방을 축복하는, 열방이 진동하고 격동할 때, 예수를 버릴 때에 열방의 모든 보배물이 이리로 올지어다. 하늘의 풍요가 쏟아질지어다. 여러분, 그러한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30배, 60배, 100배로 풀어질지어다.